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무슨 옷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어떤 뉴스를 믿을지. 그 선택들이 정말 나 자신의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하죠. 하지만 한번 물어보세요. 아침에 무심코 집어든 그 옷, 진짜 내가 고른 걸까요? SNS에서 누른 그 좋아요, 그건 내 진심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미리 정해둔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흐름에 나도 모르게 편승한 걸까요? 우리는 늘 나는 자유롭게 선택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어쩌면 우리가 얼마나 잘 조종되고 있는지조차 모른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자크엘륄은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믿지만 대부분은 선택당하고 있다. 우리는 스스로를 자유로운 존재로 여기지만 실은 익숙한 틀 안에서 제한된 옵션들 사이를 오갈 뿐입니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정말 당신의 것입니까? 그리고 또 하나, 그 선택을 만드는 힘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그 답은 아마도 우리 안에 숨겨진 욕망이라는 본능적인 에너지에서 출발할 것입니다. 우리가 굶주렸을 때 느끼는 배고픔처럼, 애정과 인정에 대한 갈망처럼 말이죠. 그러니 이제 질문의 방향을 바꿔볼 필요가 있습니다. 욕망은 왜 생기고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우리는 왜 끊임없이 갈망하는가? 그 시작은 결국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안에 새겨진 본능과 생존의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욕망하고 선택하는 모든 행동의 가장 원초적인 뿌리, 그 시작점에 대해 말이죠. 첫 번째, 본능과 생존, 욕망의 뿌리, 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욕망이라고 부르는 것, 그 근원을 깊이 파고들면 결국 하나의 단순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살아남기 위해. 이 한마디 속에 인간의 모든 욕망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배고프면 먹고, 위험하면 도망치고, 사랑받고자 하고, 번식하고자 하며, 군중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싶어하는 이 모든 충동은 살아남기 위한 본능에서 출발합니다.
찰스 다윈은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욕망은 살아남고자 하는 것이다. 이 단순한 진실은 우리를 원시의 숲속 동물들과 구분짓는 듯하지만 실은 그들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욕망은 생존의 전략이다. 그러나 문명은 그 욕망을 길들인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욕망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생존 그 자체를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먹고 사는 것은 비교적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고, 그래서 우리의 본능은 다른 방식으로, 다른 얼굴로 나타나기 시작했죠. 배고픔 대신 소유욕으로, 안전에 대한 불안 대신 사회적 지위 추구로, 번식 본능은 로맨스와 이상화된 사랑으로, 무리 속 생존 본능은 팔로워 수와 인정 욕구로 모습을 바꿨습니다. 생존은 여전히 목표지만 그 생존은 이제 물리적 생존이 아니라 정신적 생존, 사회적 생존, 정체성의 생존으로 확장되었죠. 이렇듯 욕망은 유전자의 충동에서 시작해 문명의 틀 속에서 그 형태를 바꿔가며 지금까지도 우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욕망에 밀려 살면서도 그 욕망이 왜 생겼는지, 무엇을 향하는지 모른 채 그저 더 빠르게, 더 많이, 더 화려하게 욕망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무엇이 인간을 진짜 움직이게 하는가? 그 욕망을 자극하는 진짜 힘은 바로 쾌락과 고통, 이 두 가지 감정의 엔진입니다. 두 번째, 쾌락과 고통. 인간을 움직이는 감정의 엔진. 우리가 왜 선택하고, 왜 행동하며, 왜 중독되는가? 그 중심에는 느낌이 있습니다. 쾌락을 얻고 싶고 고통을 피하고 싶은 이 단순한 감정의 메커니즘이 우리를 어디까지 이끌고 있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 그 선택은 언제나 쾌락과 고통, 이 두 감정 중 하나를 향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고를 때도, 사랑을 고백할지 말지 고민할 때도, 지금 퇴사할까 참을까 머릿속에서 싸울 때도, 결국 우리는 더 나은 느낌을 선택하려 하고 덜 고통스러운 길을 본능적으로 택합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쪽으로, 불편함이 적은 쪽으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고통을 피하려는 욕망이 문명을 만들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문명은 실은 수천 년에 걸친 고통 회피의 역사였는지도 모릅니다. 더 따뜻한 집, 더 편한 교통, 더 빠른 연결. 이 모든 발전은 사실 고통을 줄이고 쾌락을 극대화하기 위한 장치였죠. 그리고 쾌락은 또 다른 방향에서 우리를 끌어당깁니다. 우리가 SNS를 스크롤하고 알림에 반응하며 쇼핑몰에서 장바구니를 채우는 이유. 그 모든 선택의 저편에는 하나의 화학적 메시지가 존재합니다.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그리고 코르티솔. 우리의 뇌는 놀라울 만큼 정직하게 보상 시스템을 따릅니다. 이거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라는 확신이 생기면 뇌는 즉시 도파민을 분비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욕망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이 감정의 보상 회로는 때로 우리를 중독으로 이끌기도 합니다. 더 자극적인 것, 더 빠른 쾌락, 더 짧은 반응 속도에 끌리다 보면 우리는 의식적인 선택을 포기하고 자극에 반응하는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알베르 카뮈는 말했죠. 쾌락은 목적이 아니라 결과일 뿐이다. 하지만 우리는 쾌락을 목적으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더 맛있는 음식, 더 예쁜 사람, 더 많은 관심, 더 많은 좋아요, 더 많은 물건, 더 빠른 속도. 우리는 그저 기분 좋은 감정을 쫓다가 어느 순간 삶 전체가 방향을 잃고 마는 겁니다. 쾌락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통도 피해야 할 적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감정의 엔진이 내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한다고 믿었던 그것이 사실은 누군가 설계해둔 시스템 속에 심어진 욕망이었다면, 내가 원한 줄 알았던 그 쾌락, 사실은 비교와 소비가 만들어낸 환상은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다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내가 진짜 원한 건 무엇이었는가? 누가 나로 하여금 그것을 원하게 만든 것인가? 우리의 욕망은 때때로 비교 속에서 자라고 소비 속에서 길들여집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소비와 비교. 내가 원한 것인가? 누가 원하게 만든 것인가? 우리는 왜 자꾸 뭔가를 사고 싶어질까요? 왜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할까요? 갖고 싶은 건 많아지고 비교 대상은 점점 더 멀어지는데 그 욕망이 정말 내가 원해서 생긴 것일까요? 르네 지라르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남이 가진 것을 원한다. 그는 이것을 모방적 욕망이라 불렀습니다. 인간은 독립적인 존재처럼 보이지만 사실 욕망조차 타인을 따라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릴 때부터 누군가가 좋아한 것, 누군가가 인정받은 것, 누군가가 부러움을 샀던 것들을 욕망하게 되는 법을 배웁니다. 광고는 이것을 이용합니다. 반짝이는 이미지, 유명인의 미소, 슬로우 모션 속 삶의 여유. 그 모든 장면은 너도 이렇게 될 수 있어라는 유혹의 언어로 우리의 무의식을 자극합니다. SNS는 그 비교의 무대를 24시간 상영합니다. 남의 여행, 남의 얼굴, 남의 집, 남의 가족, 남의 점심 식사까지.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묻습니다. 나는 왜 저렇지 못할까? 나도 저걸 가져야 행복하지 않을까? 내 삶은 왜 이토록 평범하지? 그리고 우리는 충동적으로 무언가를 갖고, 먹고, 경험하고, 보여주려 합니다. 욕망이 아니라 불안으로부터의 도피일지도 모르는데도 말이죠. 피에르 부르디외는 말합니다. 욕망은 진공에서 생기지 않는다. 사회가 만들어낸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길러진 욕망을 나의 진짜 바람이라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소비는 단지 물건을 사는 행위가 아니라 정체성을 사고 자존감을 사고 인정을 사려는 무언의 몸짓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무리 가져도 만족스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갖고 나면 또 다른 욕망이 기다리고 있고 비교는 끝없이 우리를 다음 칸으로 밀어넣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건 내가 뭘 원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원하도록 훈련된 채 살아간다는 사실이죠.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내가 원한 걸까? 이 삶의 방향은 내가 정한 걸까? 아니면 누군가가 설계한 환경 속에서 나는 단지 반응하고 있는 것일 뿐일까? 그래서 우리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더 근본적인 물음입니다. 우리는 정말 자유롭게 선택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조종된 자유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일까요? 다음은 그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자유와 조종. 선택은 나의 것인가? 우리는 말합니다. 내가 선택했어. 내가 원했으니까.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 그 말이 어쩐지 당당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선택이라는 단어가 자유의 상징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자유롭다고 믿고 싶은 것일까요? 버너드 쇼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선택이 나의 것이라고 착각한다. 우리는 매일 수십 가지 결정을 합니다. 무엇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어떤 영상을 볼지, 누구의 말에 좋아요를 누를지. 그 선택들은 겉보기에 자율적이고 다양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유도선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가 추천한 콘텐츠 중에서 고른 것, 쇼핑몰에서 지금 인기 상품이라 표시된 물건을 산 것, SNS 알고리즘이 자꾸 보여주는 생각들 속에서 나도 그렇게 생각해라며 고개를 끄덕이는 순간들. 우리는 정말로 선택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 설계한 프레임 속에서 반응하고 있는 걸까요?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자유는 내가 하고 있는 선택이 조작되지 않았다는 확신에서 시작된다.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그 조작되지 않았다는 확신조차 검증하지 않습니다. 검증할 방법도 시간도 여유도 없죠. 그저 빠르게 반응하고 편리한 것을 고르고 공감할 만한 것을 선택합니다. 그 모든 것이 나의 선택이라고 믿으며 말입니다. 우리는 선택지가 많다는 것을 자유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사실 선택지의 틀은 이미 누군가 만들어 놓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가장 손쉬운 쪽으로 이끌립니다. 편향된 정보, 반복된 이미지, 인기 순위, 사회적 기대, 문화적 코드. 이 모든 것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처럼 우리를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질문해야 할 때입니다. 내가 내린 결정은 과연 진짜 나의 것인가? 아니면 그저 가장 많이 본 것, 가장 쉽게 도달한 것, 가장 누가 봐도 괜찮아 보이는 선택일 뿐인가? 자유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각하고 저항해야 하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나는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 내 방식대로 살고 싶다. 하지만 그 원함의 방향을 묻지 않는다면 그건 어쩌면 자신을 조종하는 또 다른 누군가의 목적을 따라가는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근본적인 물음으로 향해야 합니다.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욕망하고 있는 걸까요? 그 욕망은 어떤 가치를 향하고 있고 그 끝에는 어떤 실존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은 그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가치와 실존. 나는 무엇을 위해 욕망하는가? 우리는 오늘도 무언가를 원합니다. 더 좋은 옷, 더 멋진 집, 더 많은 팔로워, 더 높은 성과. 하지만 문득 가슴 깊숙한 곳에서 이런 질문이 올라옵니다. 나는 왜 이걸 원하는 걸까? 이 욕망은 어디에서 왔을까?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무엇을 욕망하느냐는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본질적인 문제라는 것을요. 빅터 프랭클은 말합니다. 삶은 질문이며 욕망은 그에 대한 대답이다. 우리가 욕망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어떤 인간이고 싶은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를 말해줍니다. 어떤 이는 명예를, 어떤 이는 평화를, 어떤 이는 연결을, 어떤 이는 자유를 욕망합니다. 그 욕망은 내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드러내는 지표입니다. 그 욕망은 결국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나침반이 됩니다. 하지만 이 시대는 너무 빠릅니다. 욕망은 깊은 침묵 속에서 피어나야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는 자극 속에서 욕망해야 할 것들을 강요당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묻기보다는 반응하고 생각하기보다는 선택하고 깊이 바라보기보다는 스크롤합니다. 그렇게 나는 사라지고 사회가 원하는 욕망이 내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슬라보예 지젝은 말합니다. 자기 자신이 욕망하는 것을 아는 자만이 주체로 살아간다. 그렇다면 나는 진짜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가? 그것은 단지 갖고 싶은 것이 아니라 살고 싶은 방식, 세상과 맺고 싶은 관계, 남기고 싶은 흔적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제 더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사는 것을 욕망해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그 누구의 욕망도 아닌 나만의 질문에서 시작된 욕망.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이고 진짜 선택이며 살아있는 실존의 증거 아닐까요? 그러니 다시 가장 단순하지만 어려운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이 길을 걷고 있는가? 무엇을 향해 내 시간을 쓰고 있으며 어떤 가치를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그 답을 향해 끊임없이 묻고 그 안에서 나를 깨어있게 지키는 것. 그것이야말로 욕망이 나를 삼키지 않고 내가 욕망을 길들이는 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 모든 구조와 흐름을 알고 나서도 나는 이 복잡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무엇이 나를 원하게 했는지, 어떤 선택이 나의 것이었는지를. 우리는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너무 정교하고 시스템은 너무 은밀하며 우리의 무의식은 너무도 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 하나, 욕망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자유입니다. 미셸 푸코는 말했습니다. 자유란 나를 구성하는 힘들을 인식하고 그 위에서 선택하는 것이다. 무엇을 원한다는 것 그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욕망이 나의 것인지조차 모른 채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작은 선택이 쌓여 하나의 길이 되고 그 길이 쌓여 하나의 삶이 됩니다. 만약 그 길이 남들이 설계한 구조 속에서 습관처럼 반복된 선택들로 채워져 있다면 그건 정말 나의 삶일까요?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망을 바꿀 수 없다면 삶은 남의 것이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그것은 내가 정말로 원한 것인가? 아니면 원하도록 설계된 것인가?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삶은 무의식의 흐름이 아닌 나의 서사, 나만의 이야기로 다시 쓰이기 시작합니다. 욕망은 우리를 끌고 가는 힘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붙잡고 길들일 수 있는 나침반이기도 합니다. 그 방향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삶은 더 이상 타인의 설계가 아니라 나의 창조가 됩니다. 이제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당신의 욕망은 당신의 것인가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